농어촌 학생을 배려하기 위한 대입 특별 전형에 도시에 사는 공직자와 교사들이 몰래 끼어들었습니다. 자식들을 위장 전입시켰습니다. 이런 반칙에 농어촌 고등학교도 가담했습니다. 송영석 기자입니다.
농어촌 특별 전형으로 한 해 평균 수십 명의 학생들을 명문대학교에 합격시킨 전남의 기숙형 고등학교입니다. 하지만 이들 합격자 가운데 상당수는 재학 당시 부모가 서울이나 타 지역 대도시에 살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학생들만 위장 전입시킨 것입니다.
총에서 인구 늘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구 늘리기 하면서 기숙사로 학생들 주소지를 옮기는 건 있습니다.
서울 명문대에 입학한 신모군은 부모가 수십억대 부동산 자산가인데도 저소득층 특별전형 혜택을 받았습니다. 부모의 재산 규모와 상관없이 직장 건강보험료 자료만으로도 전형이 가능한 허점을 파고든 것입니다. 해외에 사는 지인에게 입양된 것처럼 조작하는 수법 등으로 재외국민 특별전형에 합격한 학생 7명도 적발됐습니다. 감사원 감사 결과 드러난 부정입학 의심자는 55개 대학 479명에 이릅니다. 이들이 입학한 대학 가운데는 고려대 80여 명과 서울대 5명 등 주요 대학들도 포함됐으며 부모 중에는 공직자와 교사들도 다수 포함됐습니다. 감사원은 해당 대학들에게 부정입학 의심자들의 전형 과정을 재심사하라고 통보할 계획입니다. 대학들의 자체 조사 결과에 따라 대규모 합격 취소 사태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KBS 뉴스 송영석입니다.